맞다.
아이고. 아우.
어나.
여기 평타 범위가 꽤 기- 길어. 오메.
아이고.
어, 안 돼! 이런.
아니?
잠무한 건가? <laughs>
<laughs> 실화가.
아, 어저께 일반전에서 용성 잠무한 것 때문에 너무 심장 떨렸는데, 어저께 그 두 파티 있잖아.
네.
파티 그, 걔네 둘. 걔네가 반응을 안 하는 거 아무도.
어. 아니, 실화가.
어메. 어, 뭐야. <laughs> 평타 잠무하는 거 봐. 존나 웃기네. <laughs> 아씨, 이렇게 되면은 저도 올려야 되네. 용성 잠무해가지고.
그러니까, 용성력 때문에. <laughs>
<laughs>
오, 난리 났다.
오메? 와, 범위 진짜 넓어지긴 했다. 뭐야, 뭐해. 오, 말도 안 돼. 오메. 와. 저도 올려야 돼, 이건.
<laughs> 진짜 잡무 대회도 아니고.
아직 순간이동을 한 번도 못 뺐단 말이지. <laughs> 허무하게 날아가네. 오메? 오, 깜짝이야. 오,
아이고.
뼈 아프다, 진짜.
조심해야지.
그러게.
어제 엘사 형이랑 엘사, 내가 로라 쓰고 엘사 형이 뭐였지?
네.
아이작이었나? 뛰는데 <laughs> 기상창 댕겨서 계속 일어나가지고. <laughs>
이겨볼까?
어우, 와, 와.